익명을 요구하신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썰입니다. 결혼을 몇 달 앞두고 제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비밀이 생겼습니다.
아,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사돈께서 이렇게 인격이 훌륭하시니 우리 며느리도 바르게 자랐나 봐요.
제 아들놈이 따님께 한참 부족해도 예쁘게 봐주십시오.
<laughs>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예비 시댁은 정말 화목하고 제가 늘 꿈꾸던 가정의 모습 그대로였어요. 우리 딸 태어나자마자 애 아빠가 세상을 떠나는 바람에 해준 것도 없는데 이렇게 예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아유.
엄마는 평생 오직 저만을 위해 사셨지만 늘 미안하다고만 하시는 헌신적인 분이었죠.
자기야, 우리 결혼하면 장모님 모시고 살까?
와, 남편이 먼저.
엄마를? 아이, 그래도 괜찮아?
사실 우리 부모님이 먼저 모시고 살라고 말씀해 주셨어.
우와.
나도 그랬으면 좋겠고.
이제 꽃길만 걸을 줄 알았는데 갑자기 제 인생에 비극이 닥쳤습니다.
왜?
엄마가 갑작스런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셨어요.
아이고.
이건 사고 당시 어머니가 가지고 계시던 소지품입니다.
남친은 물론 예비 시부모님까지 조문객도 거의 없는 장례식장에서 저와 3일 내내 함께 있어 주셨죠.
어떡해.
이제 우리가 네 부모다. 아무 걱정하지 말고 우리랑 평생 행복하게 살자.
아, 웬일이야.
시부모님 덕분에 무사히 장례를 치렀고 엄마의 유품을 정리하던 중 휴대폰을 켜봤어요. 그런데 아빠라고?
아빠가 돌아가셨다 그랬죠?
응.
어.
그때 저는 알게 됐습니다. 제 인생이 모두 거짓으로 얼룩져 있었다는 것을요.
사돈 생겼는데 내가 가서 깽판 한번 쳐줘.
에?
아유.
가보니까 좋은 데 살던데 기집애가 남자는 잘 골랐나 봐.
뭐야?
세상에.
당신 내 딸 건드리면 죽을 줄 알아.
네가 나한테 죽겠지. 걔 내 딸이기도 해. 닥치고 돈이나 보내셔.
세상에.
뭐야?
야, 씨.
어떡해, 엄마 너무.
엄마는 평생을 독박꾼 아빠에게 돈을 갖다 바쳤고 해코지 당하며 살고 계셨답니다.
돈을 주지 않으면 저를 만나겠다는 협박 문자가 가득했죠. 이 사실을 남친과 시댁에 얘기해 볼까 했지만
아, 친구한테.
나 아는 사람도 집안 문제 때문에 결국 파혼했거든. 아, 어른들은 가정환경 절대 무시 못한다더라.
아, 그럼 얘기 못하지.
친구들의 말에 주춤하게 되더라고요. 고민 끝에 저는 일단 아빠를 만나보기로 결심해요.
아, 만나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아, 왜 만나?
아.
그리고
야, 네 엄마가 죽었다고? 그럼 보험금은 받았냐?
아오.
술 냄새를 풀풀 풍기던 아빠가 제게 건넨 첫 마디였습니다.
아, 진짜 싫다.
평생 없는 줄만 알고 살았어요. 앞으로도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뭐? 기집애가 싸가지 없게. 너 결혼식 얼마 안 남았지? 내가 시부모한테 인사 좀 드릴까?
아, 진짜 싫다.
엄마가 평생 안고 있던 비밀은 이제 제 몫이 됐죠.
아오.
야, 너는 힘들게 사는 네 애비가 불쌍하지도 않냐? 어?
전혀, 전혀.
집 좀 옮기게 한 5천만 원만 보내라. 그럼 조용히 지낼게.
일단 급하게 가지고 있던 비상금 1,000만 원을 드린 상태입니다.
안 돼, 안 돼.
이 사실을 남친과 시부모님께 털어놓아야 하는지 너무 고민이 돼요.
아.
아,
마음 같아서는 영원히 아빠의 존재를 숨기고 싶은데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이건 진짜.
야, 이거 어떡해.
아, 너무 싫다, 진짜.
지금 저희도 이 사연을 들으면서도 굉장히 경악하고 또 너무
아우, 열받아.
네.
정말 속상해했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야, 이거는 그냥 저기 불방망이를 들어야 되는 사연들이 오네.
예, 매콤하죠. 예.
아, 와, 근데 이거 너무 저 끔찍하네요, 사실.
오죽하면 아빠를 죽었다고 했겠어.
그러니까, 어.
오죽했으면 사람을 죽은 사람 취급을 했겠어.
맞아, 맞아.
그러면 처음에 그 핸드폰에 연락이 왔을 때 그걸 핸드폰을 아예 연락하지 말았어야 될까요? 모른 척 했어야 되나?
아, 그것도 애매한데 그렇다고 만약에 제가 만약 그 입장이었다면 저도 연락을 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 평생 죽었다고 생각했던 아버지가 연락을 온 건데 어쨌든 따님한테 연락을 했을 거예요.
그치요.
그 아버지가.
아, 뭐 그 집을 찾아왔던지.
맞아, 맞아. 어떻게든 찾아냈어.
KBS Joy.